디아블로4 하드코어를 플레이하시나요? 그럼 증오의 전장을 주의하세요.
핑아.
디아블로4 커뮤니티 디렉터 아담 플래처에게 트위터에서 한 팬이 하드코어 PVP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디아블로포에서 하드코어 모드를 플레이하다가 PVP에서 죽으면 그 캐릭터는 영구사망인가요? 그 질문에 아담 플래처는 영구사망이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이 주 동안 열심히 캐릭터를 키우고 최대 레벨에 도달한 후 PVP에서 죽으면 정말로 내 캐릭터가 지워지는 것인가요? 아니면 단순히 PVP에서만 쫓겨나는 것을 의미하나요? 라는 다른 팬의 재확인 질문에 아담 플래처는 하드코어는 당신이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영구사망을 재확인시켰습니다. PVP 지역은 증오의 전장으로 명예의 싸움이 아닌 학살이 이루어지는 곳이며 승리로 얻은 파편을 통해 외형 꾸미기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블리자드는 하드코어 내 증오의 전장에서 사망을 하더라도 영구사망이 아니게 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지금은 영구사망으로 방향성이 달라졌습니다. 디아블로4 하드코어 유저분들, 영구사망이 두렵다면 증오의 전장은 피하세요. 디아블로포는 핑크쿠마와 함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